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팔월 이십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오늘도 결국 당신은 이길 것입니다. 여러분, 이길 수 있습니다. 악마를 이기는 구십팔 퍼센트, 악마를 이기는 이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는 지배받고 있죠. 지금 저도 지배받고 있는데, 어, 이것을 빠져나기 위해서 힐이 방법을 계속 인터뷰를 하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힐 어제 했던 거 다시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힐, 지금부터 폐하께서는 인간의 삶에서 영적, 정신적, 육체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일곱 가지 원칙에 대해서 비밀을 밝혀야 할 것입니다. 이 책의 나머지 부분에서 힐은 영적, 정신적, 육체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일곱 가지 원칙을 논의한다. 일곱 가지 원칙은 다음과 같다. 일. 명확한 목표를 세워라. 여러분, 목표 세웠습니까? 이 번. 자제심을 길러라. 여러분, 감정에 휘둘리면 안 됩니다. 삼 번. 역경에서 배워라. 지금 힘듭니까? 이것을 배-, 배움의 발판으로 삼으십시오. 사 번. 환경의 영향을 지배하라. 지금 내 주변에 있는 모든 환경들을 내가 이끌 수 있는, 어, 다른 사람과 연합해서 내가 이를 리딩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 번. 시간 활용을 잘하라. 여러분, 시간 중에서 부정적인 사고를 하지 말고 긍정적인 생각을, 생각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육 번. 조화를 꾀하라. 자신을 둘러싼, 어, 정신적, 영적, 물리적 환경 속에서 지배적인 세력이 되기 위해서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행동을 해야 됩니다. 칠 번. 신중하게 행동하라. 앞, 어, 행동에 앞서 저, 어, 계획을 꼼꼼하게 살펴봐야 됩니다. 행동하기 전에 계획을 세워야 되죠. 계획을, 어, 어제 저도 어, 지금, 어, 인터폰 설치를 하는데 네 가닥의, 어, 라인을 인터폰에 꽂고 그 다음에 도어벨 쪽에 네 라인을 하는데 이 순번이 있거든요. 그것을 일, 이, 삼, 사를 생각을 해가지고 연결을 했는데 이게 도저히 맞춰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포기하고 그랬는데 제가 행동을 먼저 했습니다. 행동하기 전에 이것을 일, 이, 삼, 사를 어떻게 찾을 것인지를 먼저 찾은 다음에 연결을 하면 그냥 한 방에 해결되는 것을, 어, 신중하게 행동하지 못한 것을 저도 반성을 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일기 쓰면서 반, 어제 일기를 오늘 아침에 한 줄 일기 쓰면서 반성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어, 아직도 저는 구십팔 퍼센트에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빨리 이 퍼센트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잉여인간 얘기했죠. 박경철 박사님은 잉여인간입니다. 아직까지는 저도. 어, 그래서 긍정확언을 외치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이루면 지금 제, 저도 발전하는 것을 느끼거든요. 지금 뭐 안전기사 자격증이랄지 뭐 이런 거 계속 역경, 안전기사도 저 계속 떨어졌습니다. 필기도 세 번 떨어지고 실기도 두 번 떨어지고 뭐 이런 식으로 역경, 역경에서 배웠습니다. 근데 그것을 떨어진 거에서 뭐 나는 또 이번에 시험 보면 떨어질 거야 이러지 말고 계속 공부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할지를 조금 더 어, 구체적으로 봤습니다. 한번 떨어졌을 때마다 어, 어떤 것을 할 때가 더 좋았다, 어, 어떻게 공부하면 더 집중력이 되었다, 어떻게 외우면 더 많이 외워지나, 뭐 이런 거를 조금 더 해서 역경에서 배웠습니다. 실패하고 우리 쓰러질 때도 다시 일어서면은 성공합니다. 거기서 넘어지면 방황자의 삶을 계속 사는 거죠. 자, 계속 힐은 비밀을 밝히라고 그러고 악마는 어, 더 이상 이제 말할 수 없다. 이 힐은 더, 어, 이 말들을 지금까지 인터뷰를 나는 세상에 내겠습니다. 악마는 이것을 만약에 세상에 내면 어, 파멸의 길로 갈 건 협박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그렇지만 힐은 정말 이 책을 우리들에게 보여줬죠. 어, 그렇듯이 어, 우리도 어, 계속 어려움을 어, 계속 이겨나가는, 역경을 이겨나가는 역, 그 고통 속에서 어, 성공을 거둘 수 있다는 어, 좋은 명언이 있죠. 그런 것들 우리 다시 한번 어, 되새기를, 되새기기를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나는 오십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천오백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팔구팔팔에 사십 회 이상 했다. 네 번째, 나는 산업안전기사 자격증 취득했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켜줬다. 다섯 번째, 내 나는 고명환 아카데미 일기 전설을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다. 고명환 작가님께서 계속 그 고전에서, 고전에서 답이 있다를 계속 지금 책을 어, 얘기하고 있는데요. 한번 그거를 읽어보고 지금 이 결국은 당신은 이길 것이다. 지금 거의 중간쯤 왔는데 중간에서 더 많이 왔거든요. 조금 남았습니다. 근데 요거를 어, 중단하고 그것을 한번 제가 읽은 다음에 그것도 한번 급하니까 그걸 빨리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도 가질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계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